안녕하세요 여러분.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. 자, 오늘도 어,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자, 여러분 오늘은 이제 바카라를 좀 안전하게 베팅을 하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에게 좀 적합한 베팅 방법인데, 자, 요걸 한번 공, 공유를 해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삼마틴 베팅을 할 건데 시스템 삼마틴이고 일 단계 십만 원, 이 단계 삼십만 원, 삼 단계 백만 원. 저는 이렇게 금액을 바로바로 마틴할 때 크게 크게 올려줍니다. 그래야지, 어, 마틴 베팅을 했을 때 수익이 좀 나는 편이라, 어, 일단 일 단계 베팅은 뱅커에 해줬는데, 와, 애매합니다 벌써. 자, 일 단계 실패했죠. 잠시만요. 자, 일 단계 실패했으니까 이 단계에서 바로 삼십만 원으로 <coughs> 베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우, 제 제가 너무 나오는데. 자, 여기서 일 단계에서 실패하고 이 단계에서 적중을 하면은 큰 수익이 되죠. 아, 타이 아깝습니다. 타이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바꿔줄게요. 이거 뭔가 찜찜한데 지금 이 방의 플레이어 흐름이 너무 세기 때문에 banker는 가지 말고 일단 다시 한번 플레이어에 가줄게요. 현재 이 방에서 banker가 딱 두 번밖에 안 나오고 전부 플레이어라 banker 가기가 조금 애매합니다. 지금 흐름상 육 대 영에서 나이스! 일 단계에서 실패하고 이 단계에서 적중해줬죠. 자, 그럼 다시 일 단계 금액인 십만 원으로 banker에 베팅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일 단계에서 틀리고 이 단계에서 적중하고, 이게 가장 베스트인데 삼 단계까지 가면 좀 많이 떨립니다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어, 굳이 급하게 베팅하실 필요 없이 에, 구간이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패스하셔도 됩니다. 패스하시고 다음에 베팅하시고. 자, 일 단계에서 또 실패를 했고, 와, 뱅, 플레이어 흐름이 너무 빡센데? 자, 그래도 자, 이 단계 삼십만 원 banker에 베팅 해주도록 할게요. 어, banker를 또 장줄 주려나 혹시? 그건 아니겠죠 여러분. 와, 미쳤다. 이 방 뭐야, 어떻게 이렇게 플레이어만 나와? 자, 삼 단계 베팅인데, 자, 반성하고 바로 삼 단계 플레이어에 베팅해줄게요. 아무리 봐도 플레이어 흐름이 너무 세네요. 제가 웬만하면 꺾어볼라 했는데 방금 이 단계에서 꺾다가 혼났죠. 자, 그대로 플레이어 가줍니다. 꿍! 와, 와, 플레이어 흐름 너무 좋죠. 자, 일 단계, 이 단계 실패하고 삼 단계에서 적중했습니다. 자, 요거는 일단 장줄이 나왔기 때문에 플레이어 십만 원씩 일단 장줄 한번 탑승해줄게요. 삼 단계에서 성공했으니 금액은 다시 일 단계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
자, 봅시다. 일 대 오에서 그렇지, 팔. 나이스. 와, 플레이어 흐름이 장난이 아니네요, 여러분. 자, 벌써 구십만 원의 수익인데 딱 백 장 수익으로 마무리 해봅시다. 일단 플레이어 한번 십만 원 더 가줄게요. 만약에 이거 적중하면은 마무리하고 미적중하면 한 번 더 배팅하겠습니다. 자, 칠 대 일에서 Good! Nice! 자, 그러면 저는 여기서 배팅을 마무리할게요. 솔직히 이거 플레이어 장줄 더 따라가고 싶기도 한데, 어, 일단 저는 오늘 배팅 사 분 정도 배팅한 것 같은데 백 장의 수익을 얻었으면 저는 너무너무 만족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만족하실 줄 알고 빠지셔야 됩니다. 언제까지 이렇게 행, 이게 운이 따라줄지 몰라요, 여러분. 지금 잘 되더라도 이따가 좀 더 하다 보면은 배팅이 안 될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백 장의 수익을 냈다면 이렇게 마무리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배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어, 좀 더 혼자 배팅하시는 게 어렵거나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, 어, 영상 댓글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